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YF 소나타가 들어오셨어요. 지금 우리 고향 분이셔가지고 화순에 <laughs> 우리 화순 지역에 사신다고. 근데 이제 이렇게 구독자분이셨어요. 그래서 지금 오셔가지고 아주 너무 아침에 이렇게 반가운데 지금 증세가 어떻게 되냐면, 자, 지금 연식 한번 봐볼까요? 연식 한번 제가 어디 보자. 2012년식에 많이 탔네요. 30만이 넘었네요. 30만 킬로. 아, 상당히 많이 탔어요. 자, 증세가 일단은 우리 고객님께 한번 물어볼게요. 그 증세가 어떻게 나타나죠?
운전석 창문에 습기가 많이 찹니다.
네. 아, 습기가 에어컨을 켜거나 해도 그런 게 차든가요?
네. 습기를 제거하려고 에어컨을 틀어도 계속 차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지금 그런 증세에 오셨어요.
네.
그래서 습기는 제거가 안 되고 외기 공기하고 대부분 에어컨을 켠다면 바로 이렇게 제거가 되는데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대부분 보면 이런 상황이 되면 히터코어가 막히지 않았냐, 아니면 어떤 냉각기 이제 그쪽에 문제가 와서 어떤 문제를 일으키지 않느냐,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잠깐 살펴보던 중에 중요한 걸 발견했어요. 제가 이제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한번 경험이 있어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에어컨을 켜도 외기 공기를 안으로 들어오게 해도 제거가 안 된다면 여러분들께 꼭 이렇게 참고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뭐냐면, 자, 보세요. 자, 보조석으로 왔습니다. 보조석으로 왔는데, 자, 보세요. 자, 에어컨, 콘솔 박스를 열게 되죠. 콘솔 박스 열게 되면, 자, 안에 항균 필터 있는 것은 다 아시죠? 항균 필터. 자, 제가 조금 전에 클립을 일단 뺐는데, 자, 보세요. 이걸 좀, 아이고, 좀 쏟아지게 놔두고. 자, 일단은, 자, 필터를 한번 제가 봐볼게요. 필터. 자, 보세요. 일단은 에어컨 꺼야 되겠네. 얘를 잠깐 끄고, off 꺼놓고, 자, 볼게요. 자, 중요한 걸 발견했습니다. 자, 어때요? 자, 어때요? 새까맣죠? 자, 새까맣죠? 지금 이런 상태가 되면 외부 공기, 외기 공기를 밖으로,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게 유입을 시키는, 이제 뭐냐면 이거죠, 이거. 이 버튼을 누른다 하더라도 외기 공기가 차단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다닌 거랑 똑같은 효과가 돼요. 막히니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습기가 계속 차요. 습기가. 그래가지고 히터코어 작업을 좀 해달라고 오셨어요. 근데 정답은 이게 아니니까 어차피 뭐 돈 들어간 건 좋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지금 자, 이거 봐보세요. 이거 이렇게 되면 절대로 습기가 제거가 잘 안 됩니다. 되더라도 좀 이렇게 통과할 수 있는, 바람이 통과할 수 있는 부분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절대 제거가 잘 안 돼요. 깨끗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막 이렇게 보시면 막 이렇게 막 닦고 막 그런 흔적이 있어요. 얼룩이. 근데 지금 히터코어가 대부분 나가게 되면 우리 이제 부동액 보면 에틸렌 글리콜의 성분 때문에 여기가 끈적끈적하니 좀 정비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기름기가 묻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만져보면 그런 걸 자국을 남겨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 항균 필터가 이런 작용도 많이 하니까 여러분께서는 바람만 안 나온다고 아니면 냄새만 난다고 교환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부분도 있다라는 걸 꼭 아셔야 돼요. 항균 필터가 여러 가지 일을 하죠. 참 이게 막히면 여러 가지 증세가 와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냥 일반 상식으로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지금 담아보는 건데요. 항균 필터 이렇게 끼워드리고 좀 여기저기 점검해서 좀 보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많이 보셨다면 많이 참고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강을 위해서라도 한 번씩 갈아주는 것도 교환해 주는 것도 좋겠죠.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균 필터 이제 교환하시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교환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한 번씩 내 차 언제 갈았지? 한번 생각난다면 한 번씩 빼서 확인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